에이쿠, 우리 야옹이 밥 주는 걸 깜빡했는데 그래도 늦게나마 와서 줬어요. 먹어, 야옹이. 야옹이 먹어. 늦게라도 줬어요. 8시에 줘야 되는데 지금 10시인데 좀 늦게 주는 내가. 그렇지 않아도 밖으로 나오니까 이놈아가 바로 오더라고. 어디에서 왔던지 오더라고. 그래서 줬어요. 요 물은 요거 요렇게 켜주면은 얼지 않아요. 이거 좋더라고. <laughs> USB로 꼽아가지고 하는 건데 얼지 않고 좋아요. 아이고 아이고, 왜 배 안 고파? 밥 더 먹어. 응, 더 먹어. <laughs> 네, 잘 먹습니다. 여튼 그래도 밤에도 그렇게 안 춥네. 지금 한 겨울인데 그렇게 춥지는 않네. 남쪽이라 그런가? 서울은 많이 춥겠죠? 경남이라 그렇게 안 추운 건가? 아휴, 저는 경남보다 더 밑에 남해 쪽으로 가고 싶어요. 정말 따뜻한 따뜻한 나라로 가서 살고 싶어. 왜 더 먹지? 더 먹지? 왜 안 먹어? 우리 야옹이가 저 창고 저 안에서 잘 건데 이따가 봐야지. 저기 가서 잤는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. <laughs> 좀 기다렸다가 거기서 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까꿍.